제가 있는 이곳은 북한산의 view best one 차마고도입니다. 차마고도에서 바라보면요, 저거는 어, 족두리봉이고요. 이거 여기가 은평구 산이고, 건너편에 아파트 뒤에 있는 산이 안산, 그 옆에가 인왕산, 저 뒤에 어, 탑이 있는 데가 남산, 그 옆에 산이 북악 스카이웨이입니다.
자, 족두리봉입니다. 그리고 안산입니다. 인왕산, 저 뒤에 탑이 보이는 게 남산이고요.
그림자 속에 남산. 네, 이게 북악스카이.
요게 북악스카이입니다.
또 하얀 선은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나요?
예, 저기는 성곽이고요.
예.
예, 탐방로가 돼 있어가지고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탐방로입니다.
아, 걸어서.
저 성곽 따라 가면은 우측에 바로 길이 있어요.
예. 그러면 서대문구하고 은평구하고 종로 요 사이 가름이 아파트들로 이렇게 길로 쭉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이쪽이 서대문구라고 보시면 돼요.
요 가운데는 은평구.
그리고 이제 이, 이 부분이 종로 부분, 종로 부분이 되는 거고, 이 부분이 이제 여기부터는 은평구, 은평구가 되는 거예요.
네. 예.
이쪽, 예, 여기서부터 은평구.
아, 예, 예, 예.
예.
아, 예. 고맙습니다.
멘트를 날려줘, 족두리봉.
족두리봉,
안산.
안산, 다시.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